애들아, 일로 가자. 들어가세요.
이게 뭘까요? 이거는 종이야, 종. 소리 잘 들어봐. 소리가 어때? 이, 이거, 이 스님하고 약속해, 약속해볼까, 건우야? 앉아보세요. 어? 죽비를 갖고 와야 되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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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님이 죽비를 칠 거야. 앉으세요. 다 놀았죠? 죽 해봐, 죽. 일 주세요. 그래, 니들 놀아라. 그래. 그냥 놀아라.
Storm, storm, storm. 아!
빰.
까꿍.
아이들에게 집중력과 인내심을 길러주기 위해서.